강릉시 아파트값이 고점 대비 30% 이상 하락하며 오션뷰 신화로 대표되던 강릉 부동산 시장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때 강원도에서 집값 상승 1위, 2위를 다투던 강릉과 속초의 인기 신화는 이제 먼 이야기가 됐습니다. 강릉시는 전세 사기 예방 교육과 중개실명제 등을 추진했지만 시장 반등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강릉이 위기에 빠진 데에는 어쩌면 휴양지 이미지라는 포장 뒤에 숨은 실질 한계가 원인일지도 모릅니다. 강릉에 실거주할 수는 없잖아. 인프라도 시즌에만 북적이고 진짜 실수요는 없잖아. 많은 이들이 강릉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더욱 충격적인 건 숫자로 드러난 부동산의 추락입니다. 아파트 입주율이 5달 연속 60% 이하로 떨어졌고 미분양 물량은 2,500채 이상 쌓였습니다. 줍줍 청약 열풍이 있었지만 실거래는 침체된 상태입니다. 강릉의 아파트를 매수한 걸 후회하고 있다는 한 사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2년 1월 저희 부부는 큰 용기를 내어 강릉의 바다뷰 아파트를 매수했습니다. 맞벌이 부부로 저희 둘 다 지방대 졸업 후 바로 취직해 서울 대신 강릉에서 정착한 흙수저였습니다. 오랜 전세살이 끝에 아이가 생기고 이젠 우리 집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강릉 바닷가 인근에 지어진 아파트는 평소 꿈꾸던 곳이었고 가격도 그리 나쁘지 않다는 생각에 매수를 하게 되었습니다. 신용대출 8천, 몇 년간 모은 전세금 1억 5천, 그리고 주담대 1억 5천. 빚과 희망을 함께 안고 시작한 인생 첫내 집 마련이었습니다. 첫날 아내는 베란다 창문을 열고 바다를 보며 이게 진짜 우리 집이야? 하고 웃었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세상을 다 가진 듯 했습니다. 작지만 우리 가족만의 공간. 아이가 기어다닐 수 있는 마룻바닥. 주말마다 듣던 파도 소리, 그 모든 게 소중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2023년 금리가 오르기 시작하면서 강릉 아파트값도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방이고 수요가 적다 보니 시장 반응은 생각보다 더 빨랐고 1년 만에 같은 단지 매물이 2억 8천에 거래됐다는 이야기가 들려왔습니다. 믿을 수 없었습니다. 이만한 입지가 어딨냐며 위안을 삼았지만 그 위안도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2025년 현재 저희 아파트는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무려 1억 4천만 원이 증발했습니다. 강릉은 관광도시라서 세컨하우스 수요라도 있지 않겠냐던 말들도 이젠 하나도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다. 금리도 부담인데 자산가치까지 떨어지니 매달 나가는 이자도 괴롭고 내가 아이에게 남겨줄 게 뭘까 싶어 잠이 오지 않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래도 실거주자나 아이랑 살 집이면 됐지. 스스로 위로도 해봤지만 솔직히 말하면 후회가 큽니다. 왜 우리는 타이밍을 그렇게 못 맞췄을까? 왜 그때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을까? 이젠 다시 바다를 바라보는 게 설렘이 아니라 무거운 한숨이 되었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아파트는 강릉시 견소동에 위치한 신도브레뉴입니다. 2005년에 준공된 이 구축 아파트는 32평 기준으로 과거엔 1억 원대에 거래됐는데요. 부동산 상승기에는 최고 3억 8천만 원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1억 4천만 원이 하락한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층수로 비교해보면 최고가에 거래된 매물은 10층이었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10층입니다. 동일한 층수임에도 하락 거래가 발생한 만큼 해당 아파트가 하락세에 접어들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때 강원도 부동산 시장의 중심지로 불렸던 강릉. 동해안의 대표 도시이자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점차 나아지며 실거주자는 물론 외지 투자자들의 관심도 뜨거웠던 지역입니다. 특히 2020년 이후 수도권 외곽 부동산이 오를 때 함께 급등했던 대표적인 비수도권 도시 중 하나였죠. 하지만 지금 강릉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고점을 찍었던 단지들의 실거래가는 크게 하락했고 분양권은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붙은 채 거래되고 있습니다. 외지 투자 수요는 사라졌고 실수요자조차 매수를 망설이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강릉 부동산 시장의 하락 흐름과 함께 왜 이렇게 빠르게 조정기에 들어섰는지 그리고 앞으로 반등 가능성은 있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강릉시 송정동에 위치한 송정 아이파크를 살펴보겠습니다. 2019년 준공된 이 준신축 아파트는 35평 기준으로 과거 3억 원대에 거래되던 단지였지만 부동산 상승기에는 최고 6억 4천만 원까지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2억 1천만 원 하락한 4억 3천만 원의 실거래가 이루어졌습니다. 층수로 보면 최고가 거래는 16층, 최근 거래는 15층으로 비슷한 조건이었음에도 가격이 낮아졌고 이는 일시적인 예외가 아닌 시세 하락 흐름의 연장선으로 해석됩니다. 현재 호가는 저층 기준 4억 2천만 원, 중층 이상은 5억 8천만 원까지 형성돼 있습니다. 다음은 강릉시 유천동의 LH 선수촌 8단지입니다. 2018년 준공된 이 단지는 34평 기준으로 과거 4억 원대에 거래되었고 상승기에는 최고 6억 4천만 원까지 오른 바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거래는 4억 6천만 원으로 최고가 대비 1억 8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층수는 최고가가 21층, 최근 거래는 18층으로 큰 차이가 없었으며 이는 단순한 이상 거래가 아닌 시장 전반의 하향 조정 흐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는 저층이 4억 6천만 원, 고층은 5억 6천만 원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강릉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주저앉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외지 투자자의 이탈입니다.
강릉은 한때 세컨하우스, 단기 투자처, 공급 희소성 등을 이유로 수도권 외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았던 지역입니다. 특히 KTX 개통 이후 접근성이 좋아졌고 2024년 고속도로 연장과 더불어 강릉 속초, 강릉 서울 간 2시간 내 진입 가능성이 언급되며 기대감이 증폭됐죠. 하지만 기준금리 인상과 함께 이른바 영끌비투 수요가 줄어들면서 외지 투자자는 대부분 이탈했습니다. 단기 수익을 기대했던 매수자들이 급하게 물건을 내놓으면서 시세가 급격히 하락하게 된 것입니다. 둘째는 수요 정체와 인구 구조의 한계입니다. 강릉시는 지속적인 인구 유출을 겪고 있으며 청년층보다는 중장년층이 많은 구조입니다. 특히 수도권에 비해 일자리나 교육 인프라가 부족하다는 인식 때문에 가족 단위 실수요 유입은 제한적입니다. 그 결과 새 아파트가 들어서도 안정적인 수요가 뒷받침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셋째는 공급 부담입니다. 2021년 유천, 입암지구 등에서 대규모 신규 분양이 진행되었고 2023년 이후 입주가 겹치며 전세 공급은 포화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이는 곧 갭투자 매력도 감소로 이어졌고 전세가가 하락하면서 전세 수익을 기대했던 매수자들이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국토부 자료에 따르면 2025년 5월 기준 강릉시 미분양 물량은 약 800세대 이상으로 파악되며 분양권 시장에서는 프리미엄이 붙기보단 오히려 손해를 보고 전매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강릉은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만 중장기적으로는 회복 여지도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 확충과 관광 도시로서의 매력, 그리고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한 실거주 수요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미분양과 고점 대비 하락폭이 큰 단지들이 많아 단기 회복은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강릉 부동산 시장은 현재 고점 대비 2030% 조정을 받으며 빠르게 식은 분위기입니다. 외지 수요 이탈, 전세가 하락, 공급 부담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이며 매수자 입장에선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하지만 교통망 확장, 지역의 고유한 자연자원, 주거지로서의 쾌적함 등 장기적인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있으며 실거주 목적이라면 지금과 같은 조정기를 잘 활용할 필요도 있어 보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지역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